사월 천구백구십이 년 어느 날, 한 가정의 세 사람이 집에서 잔인하게 살해된 채로 발견되었습니다. 경찰은 세 명의 희생자가 총에 맞아 사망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게다가 어머니의 얼굴은 극도의 공포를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조사 후 경찰은 범인이 희생자 부부의 아들인 다나 제임스 유엘, 다나 제임스 유엘이라고 밝혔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다나 제임스 유엘은 천구백칠십일 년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태어났습니다. 다나의 아버지 데일, 데일은 엄격하고 단호한 사업가로 소형 비행기를 판매하여 큰 재산을 모았습니다. 이후 그는 농장에 투자하여 자산을 지속적으로 늘렸습니다. 이 사업가의 총 자산은 팔백만 달러였습니다. 다나의 어머니 글리, 글리는 한때 씨아이에이에서 잠시 일하다가 교사가 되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유엘 가족은 성공적인 경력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의 부러움을 샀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다나는 거짓말을 자주 하고 이야기를 꾸며내곤 했습니다. 대학에 다니면서 다나는 자신이 열여덟 살에 주식 중개인으로 일하며 수백만 달러를 벌었다는 이야기를 꾸며내 사람들을 속였습니다. 부유한 환경에서 자란 이 젊은이는 돈과 명품 옷을 좋아했습니다. 다나는 자신이 원하는 비엠더블유를 소유하고 있으며 많은 돈을 쓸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부자 간의 관계는 매우 긴장되어 있었고 둘은 거의 대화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많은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사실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사월 십구일 데일과 글리 부부와 딸 티파니, 티파니는 캘리포니아 선사이드의 집에서 총에 맞아 사망했습니다. 이 사건은 가족이 주말 해변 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직후 발생했습니다. 글리와 티파니는 먼저 집에 돌아와 총에 맞아 사망했고 데일은 개인 비행기로 나중에 도착했습니다. 데일이 집에 들어섰을 때 범인은 즉시 이 사업가를 총으로 쏴 죽였습니다. 살인사건이 발생했을 때 다나는 여자친구 모니카와 그녀의 아버지와 함께 휴가 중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사건이 강도 살인사건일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했지만 수사관들이 조사한 결과 많은 의문점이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범인이 집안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심지어 범인은 범행 후 현장에 탄피를 주어 증거를 지우려고 했습니다. 이 사건에서 다나는 알리바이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경찰은 여전히 그를 의심했습니다. 의심은 다나가 소식을 들었을 때 아무런 슬픔을 보이지 않았고 가족의 전 재산을 즉시 상속받지 못하자 분노를 표출한 것으로 인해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또한 다나는 살인범을 잡기 위해 오만 달러의 현상금을 내걸었습니다. 이러한 판단으로 경찰은 다나를 알리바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범행 동기가 있는 용의자로 지목했습니다. 억만장자 아버지의 유언장에 따르면 다나는 팔백만 달러에 달하는 그의 대저택을 상속받는 유일한 상속인이었습니다.
또한 부모와 누나가 사망한 후 다나는 자주 경찰서에 전화를 걸어 부검 결과를 물었습니다. 이로 인해 수사관들은 더욱 의심을 품게 되었습니다. 모두들 다나가 매우 똑똑하고 일찍 철들었다고 평가했습니다. 다나는 친구가 별로 없었고 유일한 친구는 조엘 라도브치, 조엘 라돕시치였습니다. 다나에 대해 더 알아보기 위해 경찰은 조엘과 접촉했습니다. 그러나 조엘이 곧 저를 체포하려고 하나요? 라고 열성적으로 묻자 경찰은 즉시 그에게 집중해야 한다고 판단했습니다. 조엘은 공중전화를 자주 사용했습니다. 이를 알고 있던 경찰은 어느 날 조엘이 전화를 걸 때 사복을 입은 경찰이 옆에서 전화를 사용하는 척하며 다가갔습니다. 그 경찰은 조엘이 다나에게 이십오만 달러를 보내라고 요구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는 다나의 재정 능력을 초과하는 금액이었습니다. 여러 은행 거래에서도 다나가 친구에게 큰 돈을 지불한 기록이 발견되었습니다. 경찰은 조엘이 살인사건이 발생하기 전에 많은 의심스러운 물건을 구매했다는 것을 발견하면서 사건의 전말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는 총에 사용되는 소음기 제작에 관한 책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 책은 오랜 친구인 잭 폰스, 잭 퐁스에게 보내졌습니다. 조사를 확대하면서 경찰은 잭이 억만장자 데일 유엘이 침실에 숨겨놓은 총과 같은 종류의 총을 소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경찰이 신문하자 잭은 자신이 무관하다고 주장하며 누군가가 그의 총을 훔쳤다고 말했습니다. 수사관들은 그의 이야기를 믿지 않았지만 그를 기소할 증거를 찾지 못해 조사는 진전되지 않았습니다. 유엘 가족 살인사건이 발생한 지 삼 년 후 경찰은 조엘의 집을 수색할 수 있는 영장을 받았습니다. 그곳에서 경찰은 열 개 이상의 반으로 쪼개진 테니스공을 발견했습니다. 중요한 점은 이 테니스공의 색상, 질감, 염료, 화학 성분이 사건 현장에서 발견된 섬유와 일치한다는 것입니다. 증거를 확보한 경찰은 세 명의 용의자를 체포했습니다. 잭은 나중에 관대한 처분을 받기 위해 협조를 받아들였고 오백 달러에 조엘에게 총을 팔았다고 자백했습니다. 며칠 후 조엘은 총을 돌려주며 그것을 버리라고 요청했습니다. 결국 모든 진실이 밝혀졌고 다나는 자신의 모든 범행을 자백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방탕한 생활을 하던 이 불효자는 부모가 빨리 죽기를 바랐고 그들의 재산을 마음대로 사용하기를 원했습니다. 또한 다나가 재산을 상속받지 못한 이유는 데일 부부가 유언장에 다나에게 이십오 세까지 돈을 공급해줄 사람을 신탁자로 지정했기 때문입니다. 이십오 세에서 삼십 세 사이에 다나는 투자 수익을 받을 수 있지만 회사의 책임을 맡을 수는 없습니다. 이 자산은 당장 받지 못할 수 있지만 부모와 여동생이 사망하면 다나는 생명보험금으로 삼십만 달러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이날이 매우 멀리 느껴져 다나는 친구를 고용하여 피해자들을 제거했습니다. 범인은 또한 여동생과 재산을 나누기 싫어서 그녀도 부모와 같은 운명을 맞게 했습니다.
다나는 조엘에게 경보를 해제하는 비밀번호와 함께 열쇠를 건네주고 데일의 침실에서 총알을 꺼내는 방법을 안내하여 끔찍한 음모를 실행하도록 했습니다. 결국 삼 년간의 수사 끝에 천구백구십오 년 삼월 이일 두 범죄자가 체포되었습니다. 재판은 팔 개월 이상 지속되었습니다. 검찰은 이웰이 탐욕에 의해 동기부여되었고 라도시치에게 자신의 가족 재산의 일부를 약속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배심원단은 십일 일 동안 숙고했습니다. 그들은 퐁스의 증언을 신뢰할 수 없다고 생각했으며 그가 인정한 것보다 더 많은 살인사건과 관련이 있다고 의심했지만 이웰과 라도시치가 일 급 살인죄를 저질렀다고 판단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재판에서 다나와 조엘은 의도적인 살인죄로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잭은 증언을 제공한 덕분에 감옥에 가지 않았습니다. 명예를 원하지 않는 사람도 있지만 돈과 재산 때문에 자신의 가족, 친구에게 잔인한 짓을 서슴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늘은 결국 주머니에서 빠져나오듯 범죄는 경찰과 당국의 눈을 피할 수 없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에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